이 분포도 간다는 지하로 내려가시면 판화 재료를 되게 많이 팝니다. 그래서 판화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분포도 간다를 진짜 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진보초라는 곳에 있는데요. 진보초 역하고는 이 분포도 간다는 지하로 내려가시면 판화 재료를 되게 많이 팝니다. 그래서 판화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분포도 간다를 진짜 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진보초라는 곳에 있는데요. 진보초 역하고는 엄청 가깝고요. 그리고 진보초가 이거 아니어도 볼 게 되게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가자마자 분포도 간다를 지하를 먼저 구경하시고 살 것들을 정해놓고 진보초를 보고 와서 마지막에 분포도 간다에서 딱 사면 된다. 저는 이런 코스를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제가 작년에도 사왔는데 너무 잘 써가지고 이번에 갔을 때 3개 정도 샀고요. 사실 한 10개 정도 사놓고 싶어요. 얘는 판화할 때 내 드로잉을 전사하는 애예요. 그래서 그 토너를 녹여줍니다. 그래서 토너 인쇄한 A4 용지를 리놀륨 판 위에다 놓고, 이거는 까면 매직처럼 생겼어요. 요렇게 매직처럼 생겼고, 얘를 슉 문질러주고 약간 마른 수건으로 한번 닦았다가 탁 떼면 그 토너가 다 녹아서 판에 전사가 됩니다. 그러면 걔를 바로 카빙을 하시면 이제 판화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겠죠. 그래서 좀 텍스트 같은 거 많이 있다, 내 도안에, 그러면 훨씬 더 좋죠. 그게 깔끔하게 전사가 되니까. 그래서 전사라는 방식은 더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. 이런 거를 쓰는 것이 방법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.